도남사거리 인근에 위치한 대동베르빌 아파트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넓은 거실과 주방, 앞뒤 베란다, 안방 발코니 구조입니다. 거실 앞 베란다가 넓게 있어 팬트리 공간 및 취미 등 미니북 카페로 이용하면 좋을 듯 합니다. 거실이 넓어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작은 방에 붙박이장이 있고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주방 싱크대가 교체되어 있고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뒷베란다도 넓어 세탁실 겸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을 듯 합니다. 실내 공간이 넓게 잘 빠져 있는 구조입니다. 안방에는 작지만 화장실도 있고 발코니도 있어 취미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겠네요. 연북로와 인접해 있어 구제주와 신제주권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공용 욕실에 창문이 있어 환기하기도 좋습니다. 작지 않은 사이즈의 작은 방입니다. 도남초가 도보권에 있고 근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한 이동도 편리합니다. 주택가에 위치해 있어 조용하게 생활이 가능하고 인근에 각종 편의시설이 있어 이용이 편리합니다. 제주새빌부동산은 고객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